자, 마지막으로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김경주 교수님. 네, 굵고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요. 저도 할 말이 많은데. <laughs> 아니, 저도 어제 6시에 이 질문지를 받았어요. 근데 질문지를 보니까 엄청 다양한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호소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분류를 해보니까 외모에 대한 거, 그렇지 않으면 이성 친구를 사귀고 싶은 방법을 알고 싶다는 거, 네, 그렇지 않으면 정말 이 무기력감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에 관한 질문으로 나뉘어졌습니다. 근데 이제 제일 첫 번째 질문에 제가 간략히 대답을 하고 그 다음에 외모와 이성 친구 잘 사귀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정리를 해왔으니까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좀 약간은 사적인 그런 그 내용들이기 때문에 제가 다 이야기를 한 다음에 이 질문을 이렇게 발표를 하신 그 학생들에게 선물을 주겠습니다. 마지막 이름만 불러서. 첫 번째는 저는 기숙사생인데 맨날 화장품을 바닥에 늘어놓고 치우지도 않는 룸메이트가 고민입니다. 치우라 하면 그때만 치우고 다시 또 어지럽히는 너무 더러워서 고민입니다. 그죠? 굉장히 고민 많이 되겠어요. 제가 딱 한번 여러분들의 기숙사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굉장히 놀랐어요. 일실에 4명이 있는 거예요. 2층 침대 2개가 마주보고 여러분 굉장히 대견스럽고 대단하고 정말 어떻게 보면 인내심도 많다. 정말 괜찮은 학생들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그런 환경에서 아침이면 이렇게 반짝하고 예쁘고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내가 맨날 셔틀버스 타면서 여러분 보는 거 알죠? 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사실은 그렇게 지저분한 습관을 가진 학생들은 원래 생활 태도가 그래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원래 게을러. 원래 나태해. 그런데 이런 태도는 이 사람의 문제가 아니에요. 누구의 문제일까? 환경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부모님의 문제예요. 어렸을 때부터 다 치워줬어. 모든 걸 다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치워보질 않았어요. 그렇지 않으면 아예 정리하는 습관이 안 들었어. 그래서 뭐가 어지럽고 뭐가 정리된 건지 잘 몰라요. 그래서 이러한 학생들에게는 무엇이 가장 중요하냐면 제가 그냥 짤막짤막하게 얘기할게요. 자기의 개인 공간과 공통 공간을 구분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숙사에서 개인 공간은 어디죠?
책상, 또 침대. 그러니까 책상이나 침대는 어지럽히건 말건 그냥 냅둬. 그 다음에 공통공간, 들어오는 현관, 화장실, 또 거실, 싱크대. 그렇죠? 그거를 공통공간으로 정하고 여러분들 나름 규칙을 정하는 겁니다. 공통공간은 정리해 주세요. 근데 분명히 정리가 안 돼. 얘네는 화장하고 그거 그냥 바닥에 놓고 과자 먹고 그냥 바닥에 흐트러 놓고 안 치우고 그냥 자고 라면 끓여 먹고 안 치워. 그거 지적질하고 뭔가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면 서로 갈등만 생겨요. 관계만 안 좋아져. 처음에 그런 규칙을 정해서 딱 공표를 한 다음에 지저분하면 치워야 될까 안 치워야 될까? 아니지. 그러니까 자기 것을 공통공간은 치우게 냅두고요. 만약에 공통공간을 안 치웠을 경우에 그냥 냅두는 거예요. 발로 슬쩍 이렇게 문지르고 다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치우고. 나중에 지가 알아서 치우도록. 그렇지만 깔끔한 학생들, 왜 정리정돈에 강박 걸린 학생들 있죠. 그런 학생들은 그걸 못 봐요. 그래서 어떻게? 자기가 스스로 치워. 근데 이런 깔끔한 학생도 그런 지저분하고 정리정돈 안 된 거에도 적응이 돼야 돼요. 그래서 절대로 남의 거 치워주지 마세요. 근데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리는 연습 필요해. 그 다음에 어느 순간 걔가 다 치웠어. 공통공간에 막 어질러졌던 걸. 그럼 그때 칭찬을 아주 해주는 거야. 아, 너 이게 치우니까 되게 기분이 내게 좋아지네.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 굉장히 많습니다. 뚱뚱해서 자존감이 낮은데 어떻게 하면 자존감을 높일 수 있을까요? 요즘 미의 기준이 높아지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주 키도 조그맣고 키도 크고 싶은데 20살이면 키가 멈춘가요? 아니면 더 클 수 있나요? 키 높이 신발 신으면 되지. 뭐 걱정? 대학 들어가면 살이 빠진다는데 왜 저는 안 빠질까요? 자, 다 선물 줄게요. 이게 공통적으로 뭐에 대한 문제? 외모죠. 외모는 다른 사람에게서 보여지는 나의 모습이에요. 그쵸? 그러면 그것이 뭐예요? 비교하는 거죠. 나와 다른 사람을 비교하는 거예요. 그쵸? 그런데 비교할 때는 항상 어디나 뭐가 있어? 기준이 있어. 아름다움에 대한 기준. 자, 여러분, 누가 아름다운 사람이세요?
아까 어떤 사람이 이유리 이렇게 나왔잖아. 그지? 누가 예쁜 사람이야? 자신이. 그렇게 나오면 딱 좋아요. 내가 원하는 대답이에요. 그렇지만 지금 우리 사회의 미의 기준은 어때요? 탤런트. 그죠? 어때? 그리고 또 여자. 그죠? 그러니까 여자 탤런트가 기준이야. 다리가 길고 눈이 크고 쌍꺼풀 지고 마르고 코가 오똑하고, 그러니까 그에 맞추기 위해서 다 자기 만족을 막 하기 위해서 성형을 하죠. 그리고 남성들도 그와 비슷하게 여성스럽게 변해가고 있어요. 그렇지만 어때요? 그거는 남들의 미의 기준, 지금 세태의 미의 기준일 뿐이에요. 여러분, 고대 그리스 시대에는 어떤 사람이 아름다운 사람이었을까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나중에 유럽 여행을 가보시고 그리스, 로마 <laughs> 이런 데 박물관에 가보시면 어때? 조각상들이 다 젊은 남성들이야. 그죠? 그래서 근육질이고 몸이 굉장히 튼튼하고 활동적이에요. 그리고 나이대가 어떻게 될까? 어려요. 맞아. 10대예요. 그래서 고대 그리스 시대의 미의 기준은 10대 남성들이었어요. 지금은 어때? 미의 기준이 여성이잖아요. 젊은 여성. 그러니까 이게 시대가 지남에 따라서 미의 기준도 많이 달라진다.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다리가 길고 코가 오똑하고 눈이 크고 이거는 다 허구일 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얘기하고 싶은 것은 내면의 외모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 있는 학생들 다 예뻐요. 그러니까 아까 이유리 씨도 왔고, 그런데 우리가 예쁜 사람인데 겉으로 드러나는 여러 가지 풍기는 거 있잖아. 근데 그게 우울하거나 어둡거나 이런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한번 딱 처음 만났을 때 잘 못 느끼는데 여러 번 만나면 그 어두운 그늘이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무리 예뻐도. 그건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내면을 좀 알차게 키우시고 자기 만족감을 느끼도록 많은 노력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내가 키가 크든 내가 얼굴이 저처럼 이렇게 넉대대하든 자신감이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제가 빨리 끝날라는데. 남친, 여친 잘 사귀기. 네. 여러분은 그 남친과 남자친구 구분하시죠? 여친과 여자친구 구분하시죠? 네. 우리가 학교에 처음 대학에 들어와서 남친을 빨리 사귀는 게 좋을까? 남자친구를 많이 사귀는 게 좋을까?
그렇죠. 남친을 너무 빨리 사귀지 마. 지금 남친이 없다고 너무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남자친구를 많이 사귀면 좋을 것 같아. 왜? 그런데 이제 남학생들에게 제가 이제 좀 소개를 해줄 텐데요. 여자친구 쉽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가 같은 시간에 밥 먹기. <laughs> 남학생들. 그렇지만 이거는 여학생들에게도 속하는 말이에요. 그죠? 같은 시간에, 그러니까 같이 밥 먹는 기회를 좀 많이 만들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성 친구를 사귀고 싶으면 막 이렇게 찾아다니는 경향이 있는데요. 일단은 그러지 말고 자기 일에 집중해서 일을 하는 거예요. 그 모습이 가장 멋있는 거 아시죠? 공부할 때의 모습, 학생은. 그죠? 헤어 디자이너는 사람들 머리를 아름답게 꾸며주는 그 모습, 이게 아름다워 보여요. 그죠? 경찰은 정말 여러 사람들에게 이렇게 봉사하는 그런 모습, 되게 아름다워 보여요. 그러니까 자기 일에 집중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운동하기. 그래, 건강하고 튼튼한 몸 만들기. 그죠? 그 다음 게 중요해. 아니, <laughs> 제가 찾아봤는데요. 악취 내지 않기. 뭘까? 이상한 냄새 풍기면 안 돼. 담배 냄새 풍긴다든가 이상한 채취, 그리고 술 많이 마시고 흐트러진 모습을 보이지 않기. 네. 그리고 술 마셨을 때 막 주정을 하거나 호기 부리지 않기. 그럼 다 도망간대요. 네. 그래서 특히 외모는 연예인 같은 거를 꼭 따라할 필요는 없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친구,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지키면서 쉽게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은근과 끈기로 다가가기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다가가서 어떻게 보면 같이 밥도 먹고 또 같은 과 공부도 같이 공유하고 그런 일들이죠. 그 다음에 정성을 다하는 거예요. 정성. 뭘 좋아하는지를 파악해서 그것을 꼭 이렇게 해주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근데 처음에는 너무 비싸고 좀 귀한 것들을 해주면 되게 부담스러워해. 그래서 아주 좀 소소한 것들을 선물을 좀 하는 거예요. 근데 좀 지나가면 귀한 선물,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그런 선물을 하는 거죠.
네. 그 다음에는 존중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싶었는데요. 내가 만나는 여친이 나보다 더 중요해. 그래서 여러 가지로, 그죠? 몸과 행동을 굉장히 존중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쉽게 뭔가 밤을 지새거나 이러면 안 돼. 그래서 존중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성과 존중이 정말 그 이성 친구들을 좀 더 쉽게 잘 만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다라는 겁니다. 네, 제가 이야기를 좀 하다 보니까 한 가지가 더 빠진 것 같은데 뭔지를 잊어버렸네.
그러면 저희가 현장 질문으로 넘어가 볼까요? <laughs> 네, 지금까지 좋은 말씀 해주신 김경주 교수님 감사드립니다. 네, 네 분의 패널 이야기를 모두 들어봤고요. 사전 질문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현장 질문으로 해서 우리 친구들의 고민 딱 지금 시간이 많이 오버가 됐어요. 딱 두 가지만 들어보고 오늘 행사 마무리하겠습니다. 현장 질문, 저 이런 게 고민이에요 라고 표현하는 친구. 자, 이 네 분에게 또는 한 분에게 네, 답을 듣고 싶습니다. 이런 질문 있는 친구는 손을 번쩍! 오, 멀리부터 갈까요? 네, 멀리부터 갈게요. 다음 할게요. 자, 우리 모자 쓰는 친구, 네, 일어나셔서 본인 소속과 이름 말해줘도 되면 이야기하시고 질문 부탁드립니다.
건설정보과 최진영이.
말씀해 주세요.
1학기 때 성적이 많이 안 나왔는데 앞으로 2학년 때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취업을 잘 할 수 있을까?
네, 우리 이경호 선생님께서 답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1학년 때 센터를 안 오고 2학년 때 오는 친구한테 제가 맨 처음에 요구하는 게 뭐냐면은 학점을 묻습니다. 학점이 2점대 친구들은 어떻게 어떻게 요렇게 해서 3.5까지 만들어 보는 작업을 해요. 우리 친구도 지금 학점, 이게 블라인드 채용에서 학점이나 모든 걸 안 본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 에세이 그 지원서 속에 들어가 있어요. 전공 관련 내가 얼마나 아느냐를 적어야 돼요. 결국은 그 내용을 넣기 때문에 학점을 맞추는 게 중요해요. 1학년이면 2학년이 돼서 학점부터 준비하는 걸로 하고 센터로 와서 저희랑 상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친구에게는 네, 아이고, 요 선물을 총장님 요거 하나 전달해도 괜찮을까요? 네, 요 선물을 네, 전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전달 좀 해주십시오. 네, 다음 질문을 아까 이 친구 이 친구는 예약을 해서 그럼 마지막으로 이 친구 가고, 네, 예, 예? <laughs> 네, 이 친구 자 일어나서 네, 마이크 좀 전달해 주십시오. 네, 소속 이야기하시고 질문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헤어뷰티과 2학년 김유빈이고요. 취업하고 나서 그 직원들과의 대인관계를 어떻게 원활하게 해야 하는지 조언을 받고 싶습니다.
대인관계 쪽에 우리 김경수 교수님께서 한마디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대인관계는 대인관계 능력은 하루아침에 길러지는 게 아닌 거는 아시죠? 그리고 성격에 따라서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친구가 많으면 대인관계가 좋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성격이 내향적인 사람은 친구가 많으면 되게 불편해해요. 그러니까 절친이 몇 명만 있으면 되게 편한 거죠. 그리고 이제 외향적인 학생들은 친구가 많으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대인관계에 가장 내가 기초가 되는 건 뭐냐면 인사예요. 그러니까 인사를 잘하는 거죠. 인사를 잘하고 상대방을 약간 이제 배려를 좀 더 많이 하는 거죠. 상대방을 이야기를 먼저 들어주고, 그 다음에 내가 그것에 공감해주고, 그것을 수용해주고, 이러면은 대인관계에 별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뷰티과 같은 경우에는 고객을 좀 상대를 여러 계층의 고객을 상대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도 가장 기본이 되는 거는요, 상냥하게 인사하는 거예요. 인사를 아주 공손하게 잘하면 이제 반은 먹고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태도가 약간은 공손해야 돼. 존중하는 그런 태도가 있으면 어느 누구도 좀 이렇게 함부로 대하지는 못할 거예요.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에게는 아름다움을 계속 유지하시라고 네, 전달하겠습니다. 고데기, 비싼 고데기. <laughs> 마지막 아까 이쪽 친구가 한 명이 더 추가 손을 들어서 미안하지만 한 번만 마무리할게요. 마지막 네, 친구 소속과 질문사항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전 작업치료과 최주혜입니다. 제 고민은 졸업이 얼마 안 남아서 친구들이랑 같이 없는 게 너무 아쉬워가지고 나중에 취업하고 나서 약간 향수병처럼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언 같은 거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총장님께서 한번 우리 학생에게 격려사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사병은 아름다운 병이죠. 친구가 그립고 친구가 헤어지기 싫은 거, 난 그건 아름다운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난 그런 마음이 계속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히려.
그래서 작업치료과를 졸업하고 작업치료사가 되어서 이제 사회에 나가서 활동하게 될 텐데, 아마도 작업치료, 다른 분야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작업치료사를 하는 사람들은 작업치료사를 더 잘 이해하겠죠. 그래서 아마도 같은 과를 다닌 사람들이 더 서로 그 이야기를 나누거나 서로 마음을 교환하는 데 더 좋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외롭죠. 힘들지요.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잘 이해하지 못하는 나름대로의 고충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나는 그래서 우리 지금의 우리 교우들이 지속적으로 그 관계를 유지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서로에게 위로가 되고 서로에게 격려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우리 한 가족처럼 그렇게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특히 우리 충남도립대학교 <laughs> 학생들은 모두가 친구가 되고 모두가 한 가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되겠죠? 네.
네, 총장님께서 직접 이렇게 주희 학생에게 전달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토크 콘서트는 현장 질문까지 해서 마무리하고요. 오늘 토크 콘서트를 마지막으로 2017년 소중한 나의 인생 미라클 라이프 프로젝트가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총장님께서 네, 그동안 3회차 진행을 했는데 우리 친구들과 좋은 시간이었는지 마무리 말씀 한번 부탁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먼저 우리 친구들에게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 이런 프로그램이 앞으로 있으면 좋을까요? 앞으로 그냥 그만두면 좋을까요? 계속 했으면 좋겠어요? 올해는 내가 이제 학교를 5월 1일 날 와서 이제 2학기 때부터 시작을 해보자 해서 이제 무슨 임시로 시작을 해본 겁니다. 시험적으로. 그래서 여기 옆에 계시는 우리 신천식 박사님하고 이제 상의를 해서 이제 프로그램을 짜고 또 외부에 이제 특강하는 분들 또 섭외도 하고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동안 이 프로그램을 위해서 노력해 주신 우리 신천식 박사님에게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제 총괄해서 운영하는 우리 기획교무처 처장님, 그리고 우리 구상미 선생님, 그리고 저 뒤에 있는 구민경 선생님, 그리고 김미애 선생님에게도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다음에 특히 우리 패널로 참여해 주신 김경주 교수님과 이경화 선생님에게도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나는 이 프로그램을 처음에 해야 되겠다고 시작했던 것은 나는 우리 충남도립대학교 학생들이 다 나에게는 소중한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스스로를 소중하게 생각해 줬으면 좋겠어요. 세상에서 자기만큼 귀한 사람은 없어요. 자기를 귀하게 생각해야 남도 자기를 귀하게 생각해 주죠. 그래서 자기 스스로 귀하게, 그러니까 잘난 척하는 뜻은 아니에요. 자기 스스로를 귀하게 여기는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고, 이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우리 사회에 우뚝 서는 훌륭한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것이 여러분들한테 전달하고자 하는 나의 메시지입니다. 지난번 오늘 포함해서 세 번째 프로그램을 진행했는데 여러분들이 다음에 해도 좋겠어요 하니까 좀 더 용기가 생기네요. 그래서 좀 더 내년에는, 지금 2학년인 사람 몇 사람 있어요? 1학년. 1학년도 꽤 많이 있네요. 내년에는 우리 좀 더 본격적으로 준비해서 더 좋은 프로그램을, 또 더 재미있는, 지겹지 않고 재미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준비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도 우리 2학년들은 졸업하니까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1학년들은 꼭 많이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고, 내 욕심은 우리 학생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이 지역에 같이 살고 있는 청양군의 군민들도 함께 이 프로그램에 참여했으면 좋겠다. 그것이 바로 기본적으로는 우리 학생들에게 필요한 프로그램을 준비하는 거지만 또 우리 학교가 청양군에 있기 때문에 청양군민들에게도 또 도움이 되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내년에도 2학년들은 앞으로 남은 기간 잘 정리해서 졸업 잘해서 좋은 곳에 취직해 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행복하게 살길 바라고요. 1학년들은 또 내년에 이 프로그램에서 다시 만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총장님의 훈훈한 목소리 좋은 말씀 감사드리면서 긴 시간 동안 집중해주신 우리 친구들에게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선물 좀 하나 좀.
그리고 저희 신천식 박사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좋은 선물을 하나 증정을 해주시겠다고 가지고 오셨어요.
근데 이게 지금은 이제 퇴임하셨는데 우송대학교에 계셨던 정장직 학아예요. 그분의 이제 판화인데 이걸 학교에다가 제가 드리면 학교에서 알아서 활용하시죠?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제가.
네, 감사드립니다. 아유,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의미 있게 쓰이도록, 이거 멘트가 조금 이상해졌죠? <laughs> 잘 쓰겠습니다. 네, 선물은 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년이면 저희 학교가 몇 살이 될까요? 몇 살이 될까요? 손 번쩍! 20살이 됩니다. 네, 드디어 성인이 되는, 네, 내년에 20살이 되는데요. 우리 교수님과 총장님, 교직원 모두가 더욱더 좋은 교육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소중한 나의 인생을 위한 미라클 라이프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박수 두 번. 이렇게 말해 잘 들을 수가. 선물을 아까 못 받은 친구가 있는데 그 이름, 네, 그 이름이 여기 있어서 그 질문지 친구들한테만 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선물 남은 거 저를 좀 주시면 네, 제가 전달을 하겠습니다.